알파스타신문, 인터넷신문솔루션 상품. 인터넷신문 솔루션은 다양한 업체에서 기본적인 기사 작성 및 레이아웃은 비슷비슷합니다. 추가적인 기능과 서비스, 그리고 안정성, 보안적인 부분에 따라 가격은 월 삼만 원부터 수십만 원에 이르게 됩니다. 일반 홈페이지의 평균 트래픽보다 몇 배에서 몇백 배까지 나오는 것이 인터넷신문 솔루션이기 때문에 비용이 홈페이지보다는 비싼 이유입니다. 가격은? 인터넷신문 솔루션은 독립형, 임대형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먼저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로 장단점들이 있지만 신문 솔루션은 계속적인 업그레이드가 돼야 하고 지속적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임대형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독립형도 가능은 하지만 독립된 하나의 신문 솔루션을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이 임대형보다는 비용이 많이 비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이티는 빠르게 발전하는 시대적 반영물이기 때문에 독립형으로 업그레이드가 안되고 시간이 흐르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솔루션으로 남아 재판매를 하려고 해도 헐값에 판매가 되겠죠. 반면에 임대형은 수시로 관리되면서 새로운 기능 등을 무상으로 업그레이드해 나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임대형으로 신청 시 여러 형태의 비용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하드 용량, 트래픽 용량, 기능적 차이, 디자인적 차이 등등이 있습니다. 신문사 솔루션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신문사를 어떻게 운영 발전할지를 고민 후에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알파스타신문 유지형. 유지형은 신문사를 키우기보다는 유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것이 유지형입니다. 주간신문으로 가끔씩 기사를 올리고 공유 기사를 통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비용, 연계약 시, 세팅 비면제, 일 개월 추가 연장 서비스, 년 육십육만 원. 알파스타신문 프리미엄형. 프리미엄형은 신문사를 키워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의 초기 진입 상품입니다. 신문사의 인지도를 높이려면 공유 뉴스도 받지만 내 뉴스가 아직 초창기인 내 신문사에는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노출이 잘 안되니 공유 뉴스를 통해 타신문사에 제공하여 기사를 노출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는 상품이 프리미엄입니다. 즉 공유 뉴스를 주고받을 수 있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기본형은 받기만 가능하고 줄 수는 없고 프리미엄 상품은 주고 받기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다른 신문 솔루션 회사에 없는 특별한 기능입니다. 비용, 연계약 시, 세팅 비면제, 일 개월 추가 연장 서비스, 연 백삼십이만 원. 알파스타신문 멤버십형. 멤버십형의 기본형과 프리미엄형의 틀린 점은 기본형과 프리미엄형은 통합 솔루션이기 때문에 변경이 불가한 반면 멤버십은 반분리형이라 메인의 디자인 변경이나 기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에 관해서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만 나만의 차별화된 신문사를 구축하고 싶은 분들이 선택하는 상품입니다. 비용, 연계약 시 세팅 비면제, 일 개월 추가 연장 서비스, 연 이백육십사만 원. 알파스타신문 컨텐츠 포탈형. 컨텐츠 포탈형은 멤버십형의 기능은 가지고 있으면서 새롭게 개발된 반응형 레이아웃을 제공하며 각종 컨텐츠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 컨텐츠 집약형 인터넷신문 솔루션입니다. 비용, 연계약 시 세팅 비면제, 일 개월 추가 연장 서비스, 연 육백육십만 원. 위, 알파스타신문 솔루션 여러 상품처럼 자신이 운영할 신문사에 맞추어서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 시작하지만 신문사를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하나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부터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꼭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알파스타신문 솔루션 외에 다른 신문사 솔루션을 선택했을 때 또는 독립형으로 선택했을 때 처음 홈페이지를 만든다고 생각해보세요. 처음 사이트가 오픈되면 신문사에 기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부터 기사를 등록해야 합니다. 기사 하나 쓴다고 해도 텅 빈 메인의 텅 빈 카테고리에 누가 들어와서 기사를 볼까요? 처음 신문사 하시는 분들의 고민 일 단계가 들어옵니다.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공유받기입니다. 텅 빈 내 신문사의 수많은 기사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게 끝인가요? 아니죠. 다음 이 단계 고민에 접어듭니다. 신문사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고 홍보도 하지 않아서 기사를 써도 검색에 노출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아무리 좋은 기사를 써도 기사를 보는 분들이 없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또한 문제는 아직 내 신문사가 인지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검색에 노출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많은 고민에 빠지시게 됩니다. 이러한 고민을 해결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공유 뉴스입니다. 내가 작성한 기사가 다른 인지도가 높아서 검색이 잘 되는 신문사에 기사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기사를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바로 알파스타신문 솔루션입니다. 이때부터가 프리미엄 상품부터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 고민 삼 단계가 또 있습니다. 이 단계까지 고민이 해결되면 자체 기사량이 부족으로 인지도가 빠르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혼자 아무리 좋은 기사를 작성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기자 모집을 해서 직원으로 두자니 인건비가 엄청 나오겠죠? 이 딜레마에 빠지면서 어떻게 운영해 나가느냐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신문사는 일 인 미디어로도 가능하지만 키워나가는 것이 또 다른 마케팅 영역입니다.
그래서 기자단을 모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자단이라면은 학생기자, 객원기자, 시민기자 등을 말합니다. 자신에 맞는 신문사 콘텐츠가 예를 들어 환경보호라면 환경보호 시민기자단 모집을 통해서 좀 더 많은 기사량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좋은 기사를 많이 만들어지려면 당연히 좋은 기자단을 모집하고 교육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점점 신문사의 인지도와 기사량이 해결되면서 광고 수익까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키워나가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보다 더 키우는 것은 얼마나 많은 비용으로 좋은 기자단을 홍보해서 모집하고 교육하고 더 좋은 신문 솔루션을 통해 더 많은 기사 플러스 컨텐츠를 제공하고 관리해 나가냐에 따라 똑같은 솔루션을 사용하더라도 성장 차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검색의 인지도가 높여지려면 장기 신청을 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간혹 월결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월결제를 못해서 사이트가 중간에 끊어져서 검색에 노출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지금까지 계속 키워왔던 검색 인지도에 큰 영향을 가져서 신뢰성 하락으로 상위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간혹 제 사이트가 노출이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월사용으로 결제하시다가 자꾸 사이트 신뢰도 하락으로 검색 노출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파스타 신문 솔루션에서는 장기 신청을 하시는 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장기 사용 신청으로 안정적인 사이트로 키워가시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알파스타 신문 솔루션은 혼자 운영할 수 있으며 초기 신문사 창업자가 직면한 기사 부족 문제 해결, 운영비 부담 해결, 노출 문제를 해결, 신문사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고 다양한 제휴 사이트에 송고할 수 있는 시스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 쇼츠 관리, 유튜브 동영상 관리 및 유튜브 생방송까지 다양한 채널을 운영. 특히 무료로 제공되므로 초기 신문사 창업자에게 부담이 적다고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최저가라는 최고의 장점을 알아보시고 신문사 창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좋은 인터넷 신문 창간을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의 전화 공오공칠 일삼오오 팔삼팔사.